가수 이찬원이 진심과 웃음으로 아는 형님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. 지난 8일 방송된 JTBC 아는 형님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인생을 바꾼 사람으로 강호동을 꼽았습니다. 스타킹에서 3번 만났어요. 그때부터 충성심이 생겨 같은 시간대 무한도전은 단 한 번도 안 봤어요. 이찬원의 재치 넘치는 고백에 현장은 웃음바다가 됐습니다. 또한 그는 미스터트롯 결승 당시의 감동적인 비화를 전했습니다. 그날 부모님이 오시지 못했는데 송민준 형이 날 직접 대구로 데려가 부모님을 만나게 해줬어요. 그 순간 눈물이 터졌죠. 진심 어린 이야기에 스튜디오는 따뜻한 공감으로 물들었습니다. 이찬원은 이어 연예대상에서 상을 받았을 때 강호동 형님이 걸어온 길을 나도 걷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해 강호동까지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. 한편 이찬원은 정규 2집 찬란으로 컴백해 3연속 하프밀리언셀러를 달성하며 대세 트로트 아티스트로 활약 중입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합니다.